아니, 왜 이렇게 달러가 많아? 아니.
백만 원 정도, 백만 원 좀 넘어.
아니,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야?
성훈이도 맛있는 거 좀 사주고. 현금이 너무 많으니까.
와, 너무 많다. 야, 이걸로 가서 진짜 탱자탱자 놀겠다. 만수무강하세요. 원래 짐 다 챙겨서 <clears throat> 공항 갈 준비 다 하고 저기 뭐야 지하철 타고 가, 가기로 했는데 늦잠을 거의 한 한 시간을 자서 지금 세수하고 나왔어요. 집에 와서 공항버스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될 줄 알았어. 근데 얼굴 너무 많이 부었는데? 너무 배고파서 안 되겠어. 제가 진짜 오랜만에 관광여행이어가지고 조금 설레는 것도 있어요. 작년 십이월에 혼자 갔다 오고 나서는 처음이니까, 그리고 제가 친동생이랑 여행 가는 것도 처음이어가지고 조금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이십 분 뒤에 고양이나 더 만지고 올게요. 어쩌쩌쩌. 진짜. 야, 쉽지가 않다. 뭐 이, 이게 지금 왕복 다 그렇게 되어 있나요? 아. 이거 올려야 돼, 언니. 아니, 근데 태국 공항 되게 깨끗하다. 지금 간발의 차로 저희 바로 앞 사람이 무료 셔틀을 타, 타러 가가지고 지금 삼십 분을 기다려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택시를 타고 가야 할지 삼십 분을 기다릴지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되게 오피스텔 같다.
괜찮아. 밖에 있는 방 사람들 다 풀어놨다.
너무 좋은데.
야, 이게 뭐야? 으아, 얼마나 더울까. 그냥 한국, 한국 여름 같지 않아? 어, heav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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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y. 오! Wow. 두 번째 호텔. 진짜 좋은 건 스타벅스, 스타벅스. 제가 어제 일곱 시, 일곱 시쯤에 공항에서 마시듯이 밥 먹고 아무것도 못 먹은 상태라 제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그래서 국수 파는 데랑 밥을 파는 데 후보를 정했는데 제가 지금 쌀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는 거고, 여기가 미슐랭 맛집이고 한국인 분들 후기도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진짜 배가 너무 고파. 입에서 단내가 막 날 정도로. 여기는 저희가 묵는 호텔에서 걸어서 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여, 거리고, 뭔가 내가 십 년 전에 왔던 태국이랑 느낌이 엄청 달라. 걷는 거 재밌겠다. 야, 진짜 과일은 원 없이 먹겠다. 진짜 과일 진짜 많이 판다. 아.
여기서 유명한 건 일단 이거 통화로 징어랑 팟타이.
아, 푸파퐁커리는 이 지점엔 없는 거 아니야?
어, 그런 거 같아. 레드 커리. 이게 그 여기 recommendation 시키면 될 듯?
그냥 망고로 가니까 상큼한 맛은 없어. 너무 맛있어? 사실 나는 망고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그냥 있으면 먹는데 경운기 맛 나지 않냐? 야, 이거 왜 이렇게 커? 나 머리숱도 없는데. 응? 맛있다. 간이 엄청 세네. 고수라고?
소스.
고수?
어. 소스가.
오, 맛있다. 먹어봐야지. 조금 찍는 거는 또 풍미가 확 올라오는데 괜찮은데? 음! 찍는 게 훨씬 나아. 이거랑 게살볶음밥 먹으면 맛있겠다. 음.
어제도 커피를 한 잔 못 먹었네. Thank you. 그 엄청 가벼운 맛. 야, 우리 이런 데서 티도 하나 사갈래? 나 좀 성의 있게 찍어주렴. 우와, 여기 구경할 맛 나겠다.
이런 데 안 하려고.
호랑이 연고를 여기서 사?
그냥 마트 가서 사는 게 낫겠다.
오, 이쁘다, 이거.
그치?
응.
너무 예쁜데?
사.
없어, 뒤에. 지가 치마야. 여기 앞에가 바지인데.
아.
What about we buy two?
에.
오케이. 아니, 하나, 언니 골라.
헐, 저거 너무 귀여워. 저 강아지 똥가방으로 하면 너무 귀엽겠다. 와, 가방 봐. 우와, 이거 봐. 여자들은 괜찮지.
one hundred? 어? 근데 뭐가 더 귀여워?
고야, 고, 고구마. 아, 고구마가 아니라 코구마.
Ninety? Ninety?
아, 코구마. <laughs> 저 코끼리인데 고구마 했다가 코구마 했다가.
이게 뭐가
망고 스무디, passion fruit, 파파야.
여기 꼭 와야 돼.
섞어 먹는 거야? 그냥 먹는 거겠지?
그냥 먹어.
나 망고 연과 이렇게 처음 먹어봐. 아,
뭐야? 너무 맛있어.
아유, 신 거야, 짠 거야? 한번 먹어봐.
나 이거 지금 들고 있어.
으, 진짜. 속을 내가 한번 먹어볼게. 눈 마주쳤어. 와! 와우, 와우! 이거 뭐야?
이거 망고스틴 아니야?
롱콩, 롱콩,
어! 렁껑.
렁, 렁껑?
어, 이거
렁껑?
롱콩.
렁껑.
오, 이거 처음 먹어보는 과일이다. 망껑? 뭐?
와우.
와우!
내가 그것도 갖고 와서
와, 맛있다. 그냥, 그냥 냅다 수박 갈았어, 그냥.
갈 때 한 잔 더 할 수 있어.
아, 그 정도는 아니야. 근데 엄청 시원해.
맛있다.
이게 그냥 모든 섹션이 다 비슷해. 그래서 그냥 오래 돌아다닐 필요 없는 것 같아. 다 똑같은 옷 팔고 가격도 비슷비슷하고 굳이 많이 돌아다닐 필요가 없어. 나 지금, 지금 한 개야, 한 개. 너무 더워. 어, 여기 좀 시원하네. 진짜 그냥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야 돼. 그러니까 다시 찾기가 너무 힘들다. 너무. 아니, 비슷한 데가 또 있네? 그 우리는 저기서 놀았고 여기 또 똑같은 데 아니야? 아, 이걸 여기서 내리지 않았나? 야, 이거 택시 잡기도 힘드네.
How much? How much?
간다는 거야? 안 간다는 거야?
How much? three hundred.
일 분 뒤에 온다고? 그러면 근처에 있어야 돼. 우리 또 길 잊어먹어.